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안녕,
여보세요?
안녕, 안녕, 안녕,
안녕, 안녕, 안녕,
안녕.
안녕, 안녕,
안녕,
안녕.
안녕,
안녕.
전화 끊었어요.
안녕,
안녕,
안녕.
안녕,
안녕.
안녕.
조용히 해!
안녕.
안녕.
아, 왜 안 받아줘?
아, 안녕 안녕 안녕.
그러니까 받아줄 때까지 하는데.
받아줄 때까지 한 거구나. 반갑 반갑.
와, 왼팔이 진짜 오랜만이다.
반갑 반갑.
아, 그니까. 아니 왜, 난 누나 죽은 줄 알았어.
진짜.
난 너 진짜 죽었으면 좋겠어.
누나 그게 무슨, 누나 그게 다르잖아. 내가 한 마리랑 누나가 한 마리랑은 너무 다르잖아.
흰색이 훨씬 더 잘 어울리네.
근데 너무 왜 이렇게 밝냐 여기?
너 벗은 것 같아, 지금. <laughs>
<laughs>
너 지금 벗은 것 같아. 너무 밝아서, 피부가 너무 밝아서 피부인 줄 알았잖아. 나 지금 와이셔츠.
아니 나 살이 하얘서 그래.
아, 그러니까 살이 너무 하얗다, 야, 너.
아유 여물게 여물게.
너 지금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왼팔 공포게임은 멀티게임입니다. 오랜만에 멀티 푸린이랑 꽃감님이랑 그리고 뭐더라? 악령과 뭔가랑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람은 누구야? 왜 이렇게 생긴 게 무서워?
야, 너가 제일 무섭게 생겼어. 미안한데? 너 지금.
나 내 얼굴이 안 보여. 거울 없나? 아니 클럽 노래는 언제까지 나오는 거임? 아니 나 그냥 엉덩이가 흔들려 버려 그냥 빰. 아 나 코까지 떨려버려 그냥. 땅 땅 땅 땅 땅
코는 진짜 가만히 있어도 떨리잖아.
땅 땅. 아니 내 방송에서 나가!
너 진짜, 너 내가 봤을 때 닉변 해야 돼. 김왼코.
<laughs> 나 경찰에 신고할 거야.
내가 너 유튜브 방향성도 정해줄 수 있어.
<laughs> 싫어.
첫 번째는 일단 10원짜리 동전으로 콧구멍을 탑으로 직접 넣어보는 거야.
<laughs>
그리고 거기서 좀 커지면 100원.
야야, 프리나 500원부터 시작해도 돼. 늦지 않아.
아, 오케이.
아, 500원부터 시작해.
500원부터 가자.
아니 500원 들어가면은?
나중에는 이제 레몬도 넣는 거야.
<laughs> 야 게임하자. 기빨려. 어려움해야지 어려움해야지.
너 오빠 언니들 많잖아.
아, 맞으면서 배우라고?
어이 어이 여기 공포게임 10년 차만 2명임. 혹시 나 바뀌었어? 나 경찰이야. 경찰밖에 없거든. 푸린이 개쎄 보이는데?
어때? 나 섹시?
역해, 역해.
어때? 왼팔 보여?
어 보여. 배꼽 보여. <laughs>
나 가슴 모은다.
아니 배꼽 보임.
이 게임은 가마. 너 몬스터를 해봤어? 몬스터 뭔지 알아?
몬스터 트럭?
아니야.
<laughs> 야 포기하지 마.
여기 탈출하기 위해서 탈출템들을 모아야 돼, 우리가.
응. 어.
뭔 소림? 아니 야 여기 들어오는 건 에바지 않?
야, 나가!
아니 시작하자마자? Hi
일로 오면 어떡해!
bye. <laughs> 야 살려줄게 살려줄게.
잠깐만, 야, 죽을 듯?
어떡하니?
이거 어떡함?
어떡하니? 어떡하니? 아!
아니야, 근데 이 맵 에반데?
야 진짜 못 참아 진짜 자박자박한 거.
왜 나한테 와? 난 소리 안 내! 여기 어디야? 지금 합방 중이에요. 아니, 얘 눈이 왜 있어? 아, 눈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잠깐, 얘는 시야가 왜 이래? 야, 올라가면 안 돼, 올라가면 안 돼. 그거 막다른 길이야. 아이템이 어디 있는 거야? 왜?
아호! 왜 나? 나 어떡해?
어? 어떡해?
나 왜 문이 안 열리지? 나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열리지도 않아. 어? 강퇴당함! 이거 입력값을 낮춰야 될 것 같던데. 이거 키보드 딸깍거려도 애가 듣던데? 나 입력 18.
아.
욕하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진짜 리얼 진짜.
욕하는 거 아니지?
나 방금 먹었어.
아, 진짜 뭐.
왼팔이는 쓸모없다니?
아,
<laughs>
너무 행복해.
나 옆방에 있었어.
야, 허접 새끼네.
야, 이 정도면 이렇게 떠들면서 깨도 되겠는데? 그냥 나 말을 해버려. 이거 뭐야? 이게 어뢰야?
아니, 뭐, 퍽 튀는 거 아니야? 오, 됐어.
뭐야, 글라인더 있네? 나 저기다가 글라인더 써야 되는 것 같은.
블라인더가 뭔데?
그거는 뭔 일? 아!
아.
아하.
저런 일이었구나.
야, 거기 구석으로 가면 안 돼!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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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죽어, 씨발, 죽어! 죽어!
우리 하나야!
아니야! 그럴 리가 없어.
나 같이 뛰어.
아, 제발.
어그로 빙뽕. 나 글라인더 쪘다 써야 되는데?
맞다.
직접 해.
어?
난 이게 필요할 뿐. 이거 저기다가
산소를 좀 쳐봐, 산소.
산소, 산소, 산소 해봐. 어, 그쪽이야, 그쪽, 그쪽.
내가 쓰는 법 알아. 이거 여기다 쓰는 거던데?
저 바로 이게 괴물이 있을까?
그러네.
저기 서로 싸우는 거 어때?
안돼 안돼! 날이 없어. 세상에? 어, 왜 하필 저예요? 나 왜 안 죽었지? 어라? 됐다. 내가 뭘 한 걸까? 튀어!
아,
어! 너 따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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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
여건 줄 알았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, 가는 중.
일단 절단기 썼어. 여기 여기다 썼어.
아, 여기?
이 뒤에 이거 뭐가 필요한데? 이게 이 연료는 나중에 쓰는 건가? 아니 쟤는 왜 죽었어? Hi.
아니?
<laughs> 아씨, 둘 다 죽었네. 아니 저 위로 가면 죽어 무조건. 저 어그로 끄는 중. 맘 편하게 해. 내가 밑에 어그로 끌고 있어.
정말 나이스하다.
알아? 근데 뭐 해야 깰 수 있는 거지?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야?
폭탄 터트리는 곳 가야 돼, 우리. 내가 라이터를 먹었거든. 폭탄 터트리는 곳 가야 돼.
아, 그거 터트려야 되겠나?
어, 이거 어그로 한번 빼고.
오케이 오케이.
자, 푸린이 어디 갔어?
모르겠어. 터트려 터트려.
응, 응.
그거 맞아?
붙인 게 맞아?
야, 다, 이 일을 하기 전에 다른 거 폭발하는데?
그래, 저거 하나 우리 안 한 거 있어. 미사일 뒤에 붙여야 되던데 부품? 요거.
이거 해야 되네, 이거.
찾았다. 핫. 뭐가 된 거지? 부품 꽂음, 부품 꽂음. 다 한 건가? 어?
어, 뭐야? 야, 밸브 덜 잠겼었네. 어?
붙여서 던져야 되나?
불 어떻게 켜? 어!
오.
튀어!
앞으로 뚫고 나가!
안 들어가죠?
어!
됐다, 됐다, 나이스.
됐다, 됐다.
아, 게임 쉽네. 아니?
아, 이렇게? 어이?
우와. Under the sea. 우와.
아니 왜 이리 얕은 곳에 있어?
아니, 잠수함 이렇게 얕은 곳에 있다고?
잠수함 왜 호수에 있음?
잠수함이었음? 우리가 잠수한 거 아니었음? 그러니까 너무 쉽다.
탈출 방법도 고생하셨어.
아, 재밌었다.
다음에 또 딴 게임으로 하자.
아, 다들 고생했어. 오케이.
그래, 다들 수고했고.